이변입니다. 호텔은 공식적인 법률 용어이지만 모텔은 법률 용어가 아닙니다. 고급 숙박시설로서의 호텔은 예전부터 관광진흥법의 적용을 받고 문화체육관광부가 맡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의 호텔은 관광호텔을 의미합니다. 이에 반해 여관, 여인숙 등의 숙박시설은 위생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 공중위생관리법의 적용을 받고 보건복지부 소관입니다. 참고로 모텔은 미국에서 자동차 주차를 겸한 중저가형 숙박시설을 통칭했죠. 한국에서는 1988년 서울올림픽을 앞두고 여관 명칭을 모텔, 파크텔 등으로 변경하면서 등장했다고 합니다. 과거 공중위생법은 호텔, 여관, 여인숙을 구분해서 관리해왔습니다. 방이 30개 이상이면 호텔, 방이 10개 이상이면 여관, 그 미만이면 여인숙으로 구분했죠. 모텔이라는 말은 없습니다. 그러다가 1999년 공중위생법이 폐지되고 공중위생관리법이 제정되면서 호텔, 여관, 여인숙 구분은 삭제되었습니다. 대신에 일반 숙박업, 생활숙박업 개념을 사용합니다. 그러다 보니 모텔, 여관에서도 호텔이라는 상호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약할 때 혼동되기도 합니다. 모텔 등이 대실 서비스 등으로 인해 불륜 이미지도 있었는데 이제는 시설을 개선하고 다양한 여가 활동이 가능한 곳으로 변신하고 있다고 합니다.